야, 언니가 장난감 만들어주려고 하는데 뭐해? 뭐야, 이게. 어? 어허이. 어? 줘. 줘. 주세요. 주세요. 언니 거잖아. 아우, 언니 거잖아. 야, 만들어 달라며 장난감. 삑삑이 넣어서 만들어줄게. 어? 그게 뭐야? 그 전체를 다 네 걸로 할 거야? 저 그냥 저거 채로 줘야 돼, 오빠? 보리, 목에다 실 감고 뭐야? 네가 무슨 바느질 한 거 같은데? 재봉사 같은데, 보리? 어? 목에다 딱 실 걸고. 재단사세요? 재봉사세요? 뭐세요? 네? 아가씨 뭐예요? 아가씨 뭐 하다 오셨어요? 오빠 보리가 실 딱 걸고 오세요. 보리야, 휴지 주세요. 네? 응? 재밌어? 재밌어? 오빠는 너한테 뭐든 뺏긴다. <laughs> 오빠 왜 맨날 뺏겨, 오빠? 응? 야, 그렇게 물어뜯으면 어떡해. 야, 그거 너 똥주머니 만드는 건데. 주세요. 주세요. 아우, 야, 그거 원래 네 거 아니잖아. 어머? 네 거 아니잖아요. 야, 고개 좀 들어봐. 아우, 이거 힘 주는 거 봐. 고개 좀 들어보세요. 아가씨. 아가씨? 어. 아가씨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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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장 찍습니다. <laughs> 어디 갔어? 좋냐? 신상 장난감이냐? 어? 야, 이거 얼마짜린데, 이거? 얼마지? 2,000원은 넘을걸? 어우, 장난감 하나 값이네. 좋아? 조금 한적하면 좋긴 한데, 근데, 아니, 어머? 같이 좀 놀자. 야, 같이 좀 놀자. 아우, 지집애. 잠깐 사이에 이렇게 한 거야.
보리야, 보리야. 왜? 김영아 찍어서 기분 나빠?